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저속노화 라이프스타일 24시간 루틴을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세포 단위의 퇴화를 지연시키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며 삶의 질을 극대화하는 것이 바로 저속노화의 핵심인데요. 과거에는 단기간의 건강관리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일상 속 꾸준한 루틴을 통해 건강 수명을 늘리는 웰니스 트렌드가 대세입니다. 특히 가공식품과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습관이 노화를 가속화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식단 관리는 저속노화 라이프스타일의 가장 중요한 축이 되었습니다. 그럼 아침부터 밤까지 건강한 노화를 위한 24시간 루틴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저속노화 라이프스타일의 시작은 바로 상쾌한 아침입니다. 수면 유전자 리듬을 지키기 위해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에 7시간 내외의 수면을 유지하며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상 직후에는 실내에 머무르기보다는 잠시라도 창밖에 햇볕을 쬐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은 우리 몸의 비타민 D 생성을 돕고 우울감을 완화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아침 식사인데요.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고단백 식단을 필수로 섭취해야 합니다. 두유나 두부, 달걀, 연어, 닭가슴살, 견과류 등을 활용해 단백질 위주의 아침 식사를 준비해 보세요. 체중 킬로그램당 1g 이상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며 아침에만 25에서 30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아침부터 근육 건강을 챙기는 습관은 건강한 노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전 시간은 정신적인 명료함과 감정 조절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오전을 활기차게 보내는 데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밤 10시쯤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전 12시쯤에는 잠시 시간을 내어 10분 정도 명상, 요가, 기도를 실천해 보세요. 이러한 마음 챙김 활동은 뇌의 전전두엽을 활성화하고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나 잠시 멈춤으로써 뇌를 쉬게 하고 다시금 집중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죠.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뇌 건강을 지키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점심 식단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장 건강을 돕는 항염 식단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어와 채소가 풍부한 샐러드나 된장국에 나물 반찬을 곁들인 식사는 장 건강에 유익한 미생물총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지만 우리에게 친숙한 한국형 식단으로도 충분히 항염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렌틸콩, 귀리, 현미, 백미를 4222 비율로 혼합하여 밥을 짓고 나물, 채소, 약간의 고기, 생선 등 동물성 단백질을 반찬으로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요리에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고 치즈, 붉은 고기, 버터, 마가린 섭취는 소량으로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채소와 달지 않은 과일을 많이 섭취하고 술은 와인으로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 시간에는 꾸준한 운동과 사회적 교류를 통해 몸과 마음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30분 이상, 주 5일 이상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여기에 주 2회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근육 손실을 막고 근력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화 속도는 근육 감소와 비례한다는 점을 기억하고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후에 하는 운동은 대사증후군 및 심장병 위험을 낮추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경로당 활동, 봉사, 모임 참석 등 사회적 관계 유지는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고 외로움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므로 활발한 교류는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녁 시간은 하루를 마무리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다음 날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무엇보다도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은 신체의 DNA 손상을 복구하고 노화를 촉진하는 독소를 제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매일 밤 7에서 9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긴장을 풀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잠자리에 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면 중에는 뇌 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글림파틱 시스템이 작동하기 때문에 하루 7에서 8시간의 고품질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아밀로이드 베타와 같은 독성 단백질 축적을 유발하여 신경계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으니 충분한 수면을 통해 뇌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저속노화 라이프스타일에서 식단 관리는 그야말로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특히 혈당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세포 노화를 늦추는 핵심 기전인데요. 흰쌀밥, 밀가루, 설탕 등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귀리, 렌틸콩, 현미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식사할 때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거꾸로 식사법을 실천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당화 반응에 의한 노화를 억제해야 합니다. 또한 지중해식 식단과 고혈압 예방 식단인 대쉬 식단을 결합한 마인드 식단은 뇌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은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자 저속 노화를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2026년에는 바이오 해킹과 AI 뷰티가 웰니스 트렌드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이터에 기반하여 수면, 집중력, 노화 방지, 신체 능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바이오 해킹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콘트라스트 테라피처럼 혈액순환과 독소 배출을 돕는 새로운 바이오 해킹 방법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뷰티 분야에서는 필터 없이도 예쁜 피부를 위한 slow aging, 마이크로바이옴, AI 스마트 뷰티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AI를 기반으로 한 피부 진단 프로그램과 맞춤형 디바이스를 활용한 스마트한 홈 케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보다 성분의 과학적 신뢰를 바탕으로 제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성분 중심의 뷰티 트렌드도 더욱 확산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저속 노화를 위한 다양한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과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범이므로 스트레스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외로움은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많으므로 진정한 관계를 키워나가는 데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친구 관계에 공들이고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며 지역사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사회적 연결망을 튼튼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몸속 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은 모든 신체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저속 노화는 단순히 하나의 방법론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실천하는 총체적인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일상에 저속 노화 루틴을 적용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